네, 안녕하세요. 장셈입니다. 예, 오늘은 제목에서 보시듯이 이제 상가를 증여해야 하는 이유를 먼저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예, 보통 이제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종부세 때문에 주택을 먼저 증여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예, 자녀분이 나이가 어리거나 한, 하면은 이제 상가가 좀 더 유리할 수가 있거든요. 예, 그 상가가 유리한 이유를 한번 지금부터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예, 우선 첫 번째로 상가를 먼저 증여해야 되는 이유 첫 번째는요, 예, 평가 금액이 낮을 수가 있습니다. 예, 상가의 경우 유사매매 사례가 적용이 곤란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이제 증여세 같은 경우는 예, 그 과세 표준, 그러니까 세금을 부과하는 그 기준 금액이 시가가 원칙입니다. 예, 감정평가를 받지 않는 이상 시가인데, 아파트 같은 경우는 뭐 시가를 적용하기가 되게 쉬워요. 왜냐면은 옆집이나 윗집, 아랫집 이런 집들이 뭐 과거에 팔린 기억이 있기 때문에 그 금액을 가져다 쓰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 아파트 시세가 십억이다 라고 하면은 십억에 대해서 증여세가 과세되는 거예요. 왜냐면 옆집이 십억에 팔렸으니까. 근데 상가를 한번 볼게요. 상가는 내, 시, 내 상가가 시세가 십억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옆집 상가의 가격을 제가 갖다 쓸 수 있나요? 예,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옆집에는, 옆집 상가는 코너고 내 거는 코-, 코너가 아니다 라고 했을 때 코너가 훨씬 비싸겠죠. 코너에 있는 상가가. 예, 그리고 이 층과 일 층, 예, 위에 층을 갖다 쓸 수도 없어요. 왜냐면은 일 층이 그래도 한, 한 네다섯 배 비싸요. 일 층, 일 층이 이 층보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옆집이나 윗집, 아랫집 뭐 이런 것들을 갖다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상가는. 그러다 보니까 차선책, 그러니까 보충적 평가 방법인 기준시가로 증여세를 과세하게 되거든요. 그럼 예를 들면 내가 내 상가가 십억임에도 불구하고 공시가는 뭐 한 칠억이나 뭐 육억 뭐 이런 식이 될 거예요. 그럼 두 가지에 한번 증여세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우선 아파트의 경우 뭐 시-, 시가가 십억이다라고 하면은 자녀한테 줬을 때 오천만 원이 공제가 되겠죠. 자녀한테는 십 년 동안 오천만 원이 공제가 되니까, 예, 그럼 구억 오천에 대해서 증여세가 납부를 하실 텐데, 예, 그 구억 오천 곱하기 증여세율을 곱해 보시면요, 이억 이천오백만 원이 나옵니다. 이억 이천오백만 원. 근데 상가의 경우, 예, 시세가 아무리 십억이라 하더라도, 예, 공시가가 칠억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칠억에서 이제 오천만 원을 똑같이 빼주겠죠. 예, 빼준 육억 오천에서 증여세율을 곱해 보시면요, 일억 삼천오백이 나옵니다. 거기에 취득세가 있겠죠. 취득세. 예, 주택은 올해 개정이 돼가지고, 예, 조정지역 이내에 주택을 증여를 하면요, 예, 그럼 십이 점 육 퍼센트의 세율로 과세를 합니다. 그럼 취득세가 대략 팔천팔백이 나올 거예요.
근데 상가 같은 경우는요, 뭐 주택처럼 이렇게 뭐 정부가 제재를 하고 그러는 게 아직 없어가지고 취득세가 사 퍼센트입니다. 공시가에. 그러면은 공시가가 아까 칠억이라고 가정을 해봤으니까 칠억에 사 퍼센트인 이천팔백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같은 십억짜리 자산을 자녀한테 증여를 하는데 아파트를 줬을 때는 총 산출세, 그러니까 증여세와 취득세를 합해서 삼억 천삼백이 나오고요. 상가는 일억 육천삼백이 나옵니다. 이렇게 두 개의 차이가 벌써 한 거의 일억 오천 정도 차이가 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면에서 이런 면이 있어가지고 이제 상가를 증여하는 게 더 유리할 수 있고요. 또 이제 두 번째로 고민하셔야 되는 게요. 예를 들어서 자녀가 뭐 사회 초년생이거나 아니면 아직 대학생이거나 뭐 이랬을 때는 이건 재산을 증여했을 때 증여세를 낼 능력이 없잖아요. 취득세라든지. 예, 그랬을 때 부모님이 보통 대납을 해주십니다. 그럼 대납을 해주시면 그 금액이 증여세 과세표준에 엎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그 내가 증여세를 대신 내준 거, 취득세를 대신 내준 게 다시 증여한 게 돼가지고 그거에 대해서도 또 증여세가 부과가 되거든요. 그랬을 때 예를 들어서 아까 이제 증여세와 예, 그 취득세 두 개 합해서 삼억 천삼백인가 그랬잖아요. 그럼 거기에다가 이제 한계세율을 곱해보면요, 일억 이천만 원이라는 증여세가 더 나와요. 그러면은 일억 오천에서 아까 일억 오천을 더 냈는데 일억 이천까지 더 내면 그러면은 뭐 이억 칠천만 원 뭐 이 정도잖아요. 근데 상가가 유리한 이유는 연부연납이라는 걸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우선 연부연납이 뭔지 좀 설명을 드려볼 텐데요. 납부세액이 이천만 원을 초과하고요. 아까 이제 이천만 원 초과했죠. 예, 허가를 받는데 이건 허가는 웬만하면 됩니다. 예, 그리고 담보를 제공해야 되는데 상가를 담보로 제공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회당 천만 원 초과하여 납부하도록 할 것. 근데 아까 이제 오천만 원 넘었으니까 총 육, 오 년이라고 그랬으니까 처음에 한 번 내고 그 다음에 오 년 동안 내는 거니까 총 여섯 번에 나눠 낼 수 있거든요. 근데 상가를 물려받으면요, 월세가 매년 들어오잖아요. 이 십억짜리 시, 시세 십억짜리를 주면은 못해도 삼사백은 나올 거예요, 월세가. 그러면 이제 사, 오천만 원 정도 될 텐데 최소 사천만 원이다 라고 하면은 그 사천만 원 가지고 자녀가 스스로 예, 그 증여세를 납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이 번에서 본 것처럼 이렇게 증여세를 대납할 필요가 없어요. 상가는 월세가 나오니까. 예, 그거 가지고 월세를 납부하면은, 예, 월세로, 예, 증여세를 납부를 하시면 그러면은 증여 과-, 과세가액이 한참 밑으로 내려오니까 훨씬 유리하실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또 상가가 유리한 이유는요, 예, 종신보험을 통한 상속세 재원을 마련할 수가 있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네, 종신보험을 한번 보실게요. 그러니까 계약자, 납입자, 예, 부모고 피보험자가 부모고 수익자가 자녀면 이건 상속재산에 포함이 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부모가, 그러니까 제가 부모라고 할게요. 예, 제가 보험사 가가지고 계약을 해요. 종신보험을. 그래서 내가 납부를 하면서 이제 보험을 납부할 테니 내가 죽으면 내 자녀한테 돈을 뭐 오억을 줘라 라고 하, 이런 계약을 하면은 나중에 내가 죽었, 제가 죽었을 때 이제 자녀가 오억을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자녀가 그 오억에 대해서도 상속세를 냅니다. 왜냐면은 부모가 준 꼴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계약자 및 납입자가 자녀이고 피보험자가 부녀이고 수, 부모이고 이제 수익자가 자녀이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계약을 하는데 자녀가 스스로 계약을 하는 거예요. 우리 부, 내가 보험료를 납부할 테니 우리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나한테 보험금을 줘라 라고 하면 내가 보험료를 내고 내가 보험료를 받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상속재산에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러면은 월세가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계속. 그럼 그 월세로 종신보험을 가입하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그 상속세를 보험금으로 내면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부모님이 납부하고 제가 수익자가 됐다라고 하면은 그 보험금에 대해서도 재차 상속세를 물리니까 상속세 납부할 재원이 한참 축소가 되겠죠. 근데 보통 이제 재산을 물려주실 때 그 현금을 그렇게 많이 들고 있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들고 있어도 뭐 몇 천만 원 들고 있는 수준이지 보통 뭐 부동산이나 뭐 주식 이런 거로 들고 계시거든요. 그렇다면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건물이 하나 있으면은 상속을 할 때 내 자녀가 뭐 일 층을 하나 팔아야 돼요. 팔아서 상속을 내야 돼. 상속세를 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보통 이제 건물주분들은 내 건물이 자녀한테 온전히 가지지 못하는 거를 되게 싫어하세요. 왜냐면 내가 여태까지 열심히 일해가지고 모아놓은 재산인데 이게 이제 건물 하나가 날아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게 마음이 아프신가 봐요. 그렇기 때문에 상가를 먼저 줘야 되는 이유는 월세가 나와서 그거를 그 월세로 자녀가 종신보험을 계약을 하고, 왜냐면 자녀가 그 월세 다 쓰면은 좀 안 되잖아요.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그 나, 나오는 월세로 종신보험을 가입한 다음에 나중에 그 재원으로 상속세를 납부하시면 된다라고 그런 장점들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상가가 더 유리한 이유는 첫 번째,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평가 기준 금액이 더 낮을 수 있다. 두 번째, 연부연납을 통해서 월세로 증여세를 스스로 납부할 수 있다. 세 번째, 이제 종신보험을 자녀가 계약을 해가지고 부모님을 피보험자로 해서 상속 재원을 마련할 수 있다. 이렇게 세 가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내 재산이 여러 가지로 이렇게 분포가, 뭐 분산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상가를 먼저 증여하시는 것도 한번 고민해 보실 법, 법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상속세 상담을 하러 오세요. 뭐 근데 연세가 뭐 팔, 구십 세 뭐 이렇게 오시는데 그렇게 연세가 드셔서 이제 상속세 상담을 받으시면요, 저희 세무사들 입장에서도 그렇게 절세 방안을 그렇게 많이 해드릴 게 없어요. 왜냐면은 뭐 미리 이렇게 그때 가서 증여를 해도 십 년 이내에 돌아가시면은 그 재산이 어차피 상속세, 상속세 과세 대상에 이렇게 엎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 적어도 환갑 되시기 전에 상속세 상담을 받으셔야, 예, 그런, 그래야 좀 절세할 수 있는 방안을 여러 가지를 강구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오늘은 상가를 먼저 증여하는 게 유리한 경우 어떤 경우가 있는지 한번 설명을 드려봤고요. 예, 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